혹시 알고 계셨나요? 매번 겨우 삼만 원, 사만 원 하던 수도 고지서에 어느 날 갑자기 십만 원, 백만 원이 찍혀 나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? 만약 어느 날 갑자기 그런 일이 내게 닥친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무얼 해야 할까요? 정답은 가까이 있습니다. 사실은 여러분에게 백만 원을 떠안긴 바로 그 고지서에 있습니다. 고지서에 나와 있는 대로 다산 콜센터에 문의하면 어떤 답이 돌아올까요? 누수 감액, 그러니까 옥내의 수도관에서 누수가 생겨 수도요금이 많이 나왔을 때 요금의 일정 부분을 감면받으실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. 그러고 보니 고지서에도 소개가 돼 있군요. 집안 수도꼭지를 모두 잠갔을 때 보시는 것처럼 수도 계량기에 별침이 돌고 있으면 집안 어디에선가 물이 새고 있다는 뜻이죠. 이럴 경우 먼저 배관 수리 업체를 통해 수리를 하신 후 그 영수증을 저희 수도사업소로 보내주시면 수도요금을 감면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단, 이천이십 년 일월 이후 변기에서 발생한 누수는 감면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참고해주세요. 와, 누수 감면 처리가 됐어요. 요금이 확 줄어든 게 보이시나요? 그리고요, 고지서를 잘 보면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. 여기 보이는 것들이 전부 고지서에 소개되어 있는 또 다른 할인들입니다. 하나씩 살펴볼까요? 먼저 이메일 고지서입니다. 분실되기도 쉽고 한번 쓰고 버려지는 종이 고지서 대신 이메일로 받으시면 그만큼 요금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두 번째는 자가검침이에요. 스스로 계량기를 검침해서 입력하면 수도 요금에 대한 신뢰도도 더 높아지고 할인도 받을 수 있죠. 계량기는 이렇게 검은 글자만 읽으시면 되고, 지침은 검침일 기준 이틀 내외로 아리수 모바일 앱과 사이버 고객센터, 그리고 에이아르에스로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정확한 검침일은 연락처로 매번 알려드릴 거예요. 그 밖에 주민센터를 방문해서 받으실 수 있는 혜택들도 있습니다. 기초생활수급자이시거나 아이가 많은 가구이거나 공동주택에서 살고 계신 경우에 말이죠. 하나씩 살펴볼까요? 먼저 기초생활수급자분들에게 드리는 혜택입니다. 살고 계시는 주소의 주민센터를 방문해주세요. 주민센터에서 여러분의 정보를 확인한 후 그 외 별다른 신청 없이 한 번에 해결! 매달 구천삼백 원의 수도요금 감면이 있습니다.
다자녀 가구에도 혜택이 있습니다. 자녀분들 키울 때 씻기는 거에 빨래에 물 많이 쓰시죠? 매달 하수도 요금의 삼십 퍼센트를 감면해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세대 분할. 하나의 계량기로 여러 세대가 나눠 쓰는 다세대 주택에 살고 계시다면 아무래도 누진세 걱정을 안 하실 수 없죠. 이 경우에도 해당 주소에 주소 이전이 완료된 세대수의 기준으로 요금 감면이 가능합니다. 와, 고지서를 보세요. 이게 벌써 얼마나 감면이 된 거죠? 고지서만 잘 뜯어봤는데 정말 돈이 되네요. 여러분을 위한 다양한 혜택들, 고지서가 어쩌면 이정표가 돼줄지도 모릅니다. 시민을 위한 아리수, 가까이에 있습니다.